그러니까 델타 변이는 확실히 증상도 많이 없고, 주변에도 뭐 아는 형 한 명 걸렸거든.
치사율도 낮고.
그치? <laughs> 감옥 들어가 있어.
감옥이요?
아, 감옥이 아니 거기.
감옥이 아니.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어, 언니.
왜 저한테는 삼행시 안 해주세요?
아, 삼행시는 모니카 전속 컨텐츠야.
아, 그런 거예요? 아, 그래요?
<laughs> 뭐, 너가 손댈 수 없어.
아니, 저랑 인터뷰한 영상은 댓글이 한 200개 정도 달리는데 모니카가 나오면 한 300개 달리더라고요.
어, 어. 모니카가 약간 어그로를 잘 끌어.
그거를 잘 끌어요?
<laughs> 어.
내가 봤을 때는 내가 한 번만 나오고 모니카 두 번 나와야 될 것 같아.
모니카가 삼행시를 잘 뽑아오더라고.
그것보단 그냥 반응이 좀 다르던데, 나랑 할 때보다.
아, 좀 모니카한테 과하게 친절한 게 있어. 아직 어려워서 그런데.
<laughs>
<laughs> 원래 어려울수록 친절한 거 알지?
안 친한 친구한테 잘해주고.
어.
<laughs> 오늘은 뭐 특별하게 화제가 될 만한 게 있었나요?
화제가 될 만한 건 사실 없고, 근데 장이 지금 아직 끝나지도 않았는데 찾아와가지고 <laughs> 지금 동시호가 중인데 찾아왔네.
아니,
똑같은 것 같아. 오늘 코스피 좀 오르긴 했는데 이제 모멘텀이 아무래도 약해졌다 보니까 의미 없는 상승과 하락만 반복하고 있다. 주목해야 될 포인트는 오히려 이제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생각보다 영국에서 with 코로나를 외쳤는데 확진자 수가 조금씩 줄어들고 있고, 한국도 1차 접종률이 계속 올라가고 있고, 그 하반기로 갈수록 백신의 보급률이 높아질수록 증시 분위기는 반전되지 않을까.
네.
그래서 그 모멘텀을 안을 수 있을 만한 업종들에 한해서 하반기부터 내년 상반기까지 충분히 기대해볼 만한 종목들이 이슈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영국 같은 경우는 사실 전 다시 폐쇄할 줄 알았거든요. 한번 그런 전적이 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좀 잘 마무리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델타 변이는 확실히 증상도 많이 없고, 주변에도 뭐 아는 형 한 명 걸렸거든.
치사율도 낮고.
그치?
아, 그래요?
<laughs> 감옥 들어가 있어.
감옥이요?
아, 감옥이 아니 거기.
감옥이 아니.
<laughs> 그 뭐야, 격리소 들어가 있어. 그래서 <laughs> 독방에 갇혀 있더라고.
아, 깜짝 놀랐네. 아, 알겠습니다. <laughs> 이번에 테이퍼링 이야기가 다시 한번 살짝 나왔었잖아요.
그치? 이제 공식적으로 연준에서도 역레포라는 게 사실 공식적인 단체가 있어서 이렇게 진행한 것은 아니었잖아.
네.
은행과 이제 연준의 조금 긴밀한 물밑에서 일어나는 일들이었는데, 근데 지금 공식적으로 기관을 만들었고 이제 그걸 통해서 조금 시장의 분위기를 더 안 좋게 만들고 있는 건 사실이지. 그렇게 기관까지 만들어서 할 정도면 국채 수익률에 대한 위기감을 느끼고 외국인들도 돈들이 조금씩 빠져나가고, 그래서 증시 분위기는 사실 중국이 최근에 규제로 인해서 분위기를 많이 흐렸는데, 이제 신흥국 분위기도 중국 때문에 위안화가 약세이다 보니까 신흥국 통화도 약세이면서 계속 증시 분위기를 안 좋게 만들지 외국인들의 자금 이탈을 계속 유발하니까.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이 사실 경계해야 될 부분이면서 오히려 항상 그런 때가 매수 찬스였다.
지금 어떤 특수한 상황이 펼쳐져서 유동성이 빠지는 게 아니라 1분기랑 작년 말에 사실 유동성이 과하게 많았던 거잖아요.
음, 음,
그냥 그게 조금 해소되는 거잖아요.
그치, 그치.
그러면 다시 유동성이 들어와 줘야 오르는 거 아닌가요?
그치, 근데 사실 하반기와 내년 상반기로 갈수록 유동성이 급격하게 증가할 일은 사실 없다라고 봐.
그렇죠.
어,
그러니까 저는 그럼 오히려 투자할 때 안 좋은 거 아닌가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하는 게 온도차가 많이 있을 거다라는 얘기를 하잖아. 업종별로 종목별로 분위기가 굉장히 다를 거다.
음,
실제로 지금 이미 그렇게 진행되어 가고 있고 하반기로 갈수록 코로나가 많이 풀려가면서 실적이랑 주가가 굉장히 연동되는 시기가 지금 시기인 것 같다.
음, 음,
그리고 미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거의 2분기를 기점으로 많은 기업들의 이제 피크 아웃을 외치고 있는데 실적에 대해서 컨센이 상향치가 나오지 않는 종목들은 분위기를 타기 굉장히 어려운 시기가 지금 시기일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지.
음, 음. 아, 그러면 조금 한번 정리해 보면은 유동성이 많이 들어왔던 작년이나 올해 초 같은 경우는 그냥 전체적으로 시장이 다 올랐다고 하면 지금은 전체적인 유동성은 정해져 있으니까 오르는 건 오르고 뭐 안 오르는 건 놔두거나 떨어지거나 해서 평균은 약간 비슷한 느낌으로 가겠네요.
음, 음, 음. 어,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지금이 공부하기 좋은 시기라고 말씀하신 건가요? 공부를 안 하면 안 되는 시기네요, 그냥.
그치, 실적이 왜 좋은지 알려면 그거의 업종에 대한 이해를 해야 되고, 왜 좋아지는지에 대해서 이해하고 있지 못하다면 실적의 예상치를 낼 수가 없잖아.
사실 이게 정상인데 작년 말이랑 올해 초가 비정상이었던 거죠.
음. 그치, 과도한 유동성으로 다 같이 수익률 파티를 한번 한 거지. 근데 원래는 항상 이런 분위기지.
음. 그러면 이런 시기에 앞으로 시장 전체에 딱히 트리거가 당겨질 만한 건 없다라고 하면 그러면 개별 종목의 트리거는 뭐가 될까요? 그냥 실적?
실적과 이제 상반기에 겪었던 성장주들이 갖는 특정 뭐 이제 성장 모멘텀이라던가 그런 것들은 계속적으로 아마 프리미엄을 받는 시대인 것 같아. 다만 이제 가격이 항상 중요하겠지. 가격이 항상 일정 부분보다 메리트가 있어지면 다시 유동성을 흡수하고, 이제 가격이 조금 비싸다 그러면 또 유동성은 다시 내려오고.
음, 구체적인 이야기를 해보면은 철강이 상반기를 완전히 주도했었잖아요.
그치, 철강 이제 중소형 업체들이 수익률을 많이 보여줬었지.
네, 작년 말까지만 해도 철강에 관심도 없던 분들이 이제는 다들 한 번씩 샀거나 살 생각은 해보셨을 텐데 이제 그 포인트 중에 제가 얘기했던 게 중국이 철강 가격이나 이런 거에서 거짓말을 말 바꾸기를 안 하면 이게 계속 유지될 거다라고 하셨는데 말 바꾸기를 안 하는 걸 넘어서서 오히려 규제를 더 심하게 하기로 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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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원래 되게 부가가치가 높은 것들은 증티세 폐지해서 약간 면제를 해줬었는데 8월 1일자로 그런 것들도 전부 증티세를 이제 폐지하고 현대제철 같은 경우도 이제 판매하는 철근 가격이 5에서 한 10% 정도 인상됐고 escalation 조항이라고 한대요.
음, 음, 음,
가격이 오르면 바로바로 반영하겠다.
어, 어, 이거는 뭐 주식 시장에 관한 얘기는 아닌데 자영업자 유튜브를 보다가 우리가 함바집이라고 하잖아.
그걸 추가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건설 현장에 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그맣게 이동하면서 식당을 하시는 분들인데 그분들의 매출이 떨어진 이유가 코로나 때문에 떨어진 게 아니라 철근 가격이 너무 올라서 철근 작업이 들어가야 이제 사람들이 많이 투입돼서 식당의 매출도 자연스럽게 오르는데 지금 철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서 공사가 delay되고 있다라고 하더라고.
음,
건설 현장의 되게 일부분의 이야기인데 이게 글로벌 전체에서 일어나고 있다라고 하면 지금 현재 높아진 그 철광석 가격을 지지해줄 명분이 충분히 남아있는 것 같다.
음,
중국이 그렇게 수출을 규제함으로써 글로벌 전역에서 철강에 대한 그 목마름이 아직 많다라는 걸 우리는 대충 이제 예측해 볼 수 있겠지.
이 과정에서 중소형 철강주들이 의견이 많이 달랐는데 중소형 철강주는 죽을 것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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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혹은 아니 중소형 철강 회사들도 이번에 수혜를 많이 볼 것이다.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항상 그 문제는 되게 좀 어려운 것 같아. 왜냐면 중소형 업체들이 항상 돈을 못 버는 이유 중에 하나가 단편적인 비즈니스만 하는 회사들이거든.
음,
이익이 좋아지기도 생각보다 되게 어렵고 정작 중요한 이제 고부가치 산업들은 전부 다 대형사가 가져가는 그런 방식을 가져왔기 때문에 중소형 업체들이 항상 외면받았는데
그럼 마진율이 안 좋은 것들만 하고,
봉형강이라든가 이제 그런 것도 되게 당연히 필요한 부분이지만 너무나 사람들이 진입하기 쉬워하는 분야이기 때문에
아, 접근성이 쉬우니까 당연히 마진율이 낮겠네요.
근데 그런 업체들이 중소형 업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장기 투자의 매력은 굉장히 떨어진다라고 볼 수 있지.
음, 음.
철강 업체들이 회사별로도 굉장히 온도차가 심할 거라는 생각을 많이 해.
7월 수출액이 이제 발표가 됐는데 1956년부터 저희가 이제 무역을 통계를 냈대요.
음, 음,
그때 이후에 가장 높은 월간 수출액을 기록했다고 하더라고요. 7월 달에.
음,
높은 것들이 다 뻔해. 바이오 헬스, 2차전지, 반도체.
음.
근데 조금 신기했던 게 농수산식품이 굉장히 높게 또 올라와 있더라고요.
어,
저희가 예전에 한번 다뤘던 게 음식료품의 원자재 값이 계속 오르고 있었잖아요.
그치, 그치.
뭐 그런 거랑 좀 연관이 있나 싶기도 하고, 그렇다고 했을 때 이번에 오뚜기에 이어서 농심이랑 다 가격 인상을 발표했잖아요.
음, 음.
그럼 그쪽도 투자 기회가 될 수 있을까요?
그 식품 업종이 되게 안전하다라고 하고 되게 지루한 업종이다라고 하는 거는 내수에 국한되어서 그동안 valuation을 평가받았기 때문인데, 근데 사실 수출로 인해서 주가가 급격하게 뛴 이제 경험을 몇 번 하긴 했었잖아. 라면이라던가 이제 K 식품에 대한 동남아시아에 대해서 뭐 선호도가 반영되었다. 이제 그래서 몇 년 전에도 랠리를 이어간 적이 있었는데, 그게 실질적으로 지금 데이터로 보여지는 시기라 그러면은 굉장히 볼륨이 커지겠지.
음, 이것도 일종의 케이팝 붐의 수혜 보는 것 중에 하나겠네요.
그치, 굉장히 주류업체들도 그 수혜를 많이 보고 있다라고 봐도 되는데, 그 드라마라던가 이제 K 컨텐츠를 기반으로 라면, 뭐 소주 이런 것들이 해외에서 붐을 일으키고 있잖아. 예전에는 단발성으로 끝나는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K 컨텐츠에 가는 방향이라던가 케이팝이라든 그런 사람들이 좋아하는 모습을 유튜브가 갑자기 그걸 트리거를 땡겨버려서 글로벌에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K 컨텐츠에 반응하고 있기 때문에 무시하지 못하는 시기인 것 같다.
음,
그리고 요거는 굉장히 앞으로도 더 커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음,
개인적인 <laughs> 그냥 생각, 뇌피셜이야.
음, 음. 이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유럽이 관광지라는 어떻게 보면 해자를 가지고 엄청 오랜 세월 동안 국가 경쟁력이었잖아요, 그게.
그치. 그치. 몇십 년 동안 이제 과거에 조상들이 만들어 놓은 뭐 건축물이라던가 역사들로 맨날 5, 4시에 퇴근하고 <laughs> 10시에 출근해서 <laughs> 그런 삶을 살고 있는데.
음, 그치, 역사 뭐 이런 걸로. 예전에 뉴스 기사를 봤을 때는 아무리 케이팝이 컨텐츠가 유명해져도 막상 한국으로 관광 오는 사람이 별로 없으니까 이게 돈으로 연결이 안 된다라 그랬는데 이렇게 먹을 거 소비해주고 컨텐츠로 뭘 소비해주고 그런 것도 충분히 21세기형 관광 수입일 수도 있겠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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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진정한 국위선양이라고 할 수 있지. <laughs> 케이팝 뽕 맞았다 막 이런 얘기도 하잖아. 근데 사실 그 안에 조금 더 디테일을 보면은 되게 많은 부가가치 산업의 볼륨을 키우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한국 입장에서 절대 나쁜 게 아니죠.
투자하는 데는 항상 우리가 바라보는 것보다 훨씬 그 밑단에 중요한 이유들이 숨어 있는 것처럼 컨텐츠도 그런 영역으로 들어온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지.
음, 알겠습니다. 오늘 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월요일이었는데 목요일에 뵙겠네요.
네.
저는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